안녕하세요. 캐감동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재미로 보는 BTS와 접점 있는 해외 연예인 중에 동갑 연예인은 누가 있을까? 라는 호기심이 생겨서 만든 전지적 한국 나이 문화 시점의 영상입니다. 참고로 나이 계산은 미국식입니다. 생일 지나야 한 살 먹는 거죠. 그럼 황금막내 정국이부터 가볼까요? 정국이는 구십칠 년 구월 일일생이죠. 미국 나이로 스물두 살입니다.
최고야! 최고야!
먼저 칼리드 구십팔 년 이월생이고요. 생일이 저번 달로 지나서 갓 스물두 살입니다. 한국 나이로 따진다면 빠른 급팔이니까 음 뭐 족보 브레이커에 해당됩니다. 이런 칼리드는 BTS 멤버들과 시상식에서 자주 만나 서로 반갑게 인사도 하고 사진도 찍고 무려 콘서트까지 방문한 아주 고마운 친구죠. 칼리드에 대해 잠깐 소개하자면 조지아에서 태어나 고등학교 때부터 작곡을 시작했습니다. 그때의 실력 잠시 들어볼까요?
Wrap your words around my brain, driving me insane. Oh, you found the real me.
와우! 아직 고등학생임에도 매력적인 voice와 soulful한 감성이 느껴지네요.
Like seasons to
이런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이천십육 년 빌보드 신인 아티스트 차트 이 위를 시작으로 첫 번째 정규 앨범 American Teen으로 그래미에서 무려 여섯 개 부문에 노미네이트 됩니다. 그리고 같은 해 빌보드 어워드 Top New Artist 상을 차지하는데요. 앨범 전곡을 본인이 작곡할 정도의 괴물 실력과 함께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귀여운 미소를 가진 칼리드. 나이로 보나 경력으로 보나 정국이의 best friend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콜라보 소식은 여러 번 있었지만 나오질 않았는데요. 하루빨리 BTS와 혹은 동갑 정국이와 soulful한 콜라보를 개인적으로 기대합니다. 둘이 친해지길 원내 만내 만내.
최고야! 최고야!
자, 다음은 자라 라슨 구십칠 년 십이월생이고요. 아미들은 다들 잘 아실 게임 BTS 월드의 오에스티 A Brand New Day를 태영이와 호석이랑 같이 부른 스웨덴 여가수입니다. 그녀는 무려 열 살의 나이에 British Got Talent 스웨덴판 TV 프로그램 쇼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국민 여동생의 인기를 누렸는데요. 셀린 디온의 My Heart Will Go On을 부른 결승 무대를 잠시 감상해 보시죠. 그 후 그녀는 미국 소니뮤직 산하 레이블과 계약을 체결하고 이천십육 년 프랑스에서 열린 유에파 유로컵 오프닝과 closing ceremony를 장식했고 같은 해 Never Forget You란 노래로 빌보드 핫백 싱글 차트 십삼 위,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심포니로 영국 싱글 차트 일 위를 차지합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며 미국과 영국에서만 천이백만 장의 앨범 판매고를 올린 그녀는 모델을 할 정도의 빼어난 외모와 함께 남아프리카 여성들을 위해 에이즈 감염을 예방하는 캠페인을 벌일 정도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당당한 여성 뮤지션입니다. 그녀 역시 정국이와 친해지길 바래 바래 바래. 원래는 바로 태형과 지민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이 길어지는 관계로 부득이하게 태형과 지민이 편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까지 매직샵.